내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미래 전쟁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가장 주목받는 방위 기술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년형 한국 레이저 안티 드론 시스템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공상과학이 아닙니다. 소형 쿼드콥터부터 조직적인 드론 군집까지 급증하는 무인 항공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설계된 실제 전장 솔루션입니다. 이제 이 시스템이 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지 흥미롭고 명확하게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점은 얼마나 컴팩트하면서도 장갑화된 구조인지입니다. 이 시스템은 안정화된 포탑에 장착되어 군용 차량, 해군 플랫폼 또는 고정 방어 거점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외형은 각진 형태로 매우 견고하며 혹독한 기후, 먼지, 진동, 전투 환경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면에는 강화된 광학 보호창으로 보호된 주레이저 발사기가 위치하고 있으며 주변에는 첨단 센서와 추적 모듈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현대적이고 은밀하며 목적에 충실합니다. 불필요한 요소는 전혀 없고 모든 구성은 효율성, 내구성, 신속한 대응을 위해 존재합니다. 이 무기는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경계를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이 시스템이 진정으로 빛나는 이유입니다. 기존의 미사일 기반 방공 체계와 달리 이 레이저 무기는 지향성 에너지를 사용하여 빛의 속도로 드론을 무력화하거나 파괴합니다. 수초 안에 표적을 탐지, 추적, 교전할 수 있어 고속도는 저고도 드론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인공지능과 결합된 고정밀 표적 시스템을 통해 비행 중인 드론을 정확히 조준하고 모터, 센서, 통신 장치와 같은 핵심 부품을 과열시켜 무력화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비용 효율성입니다. 한 번 배치되면 레이저 발사 비용은 전력 사용량에 불과하며 고가의 요격 미사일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저렴합니다. 이는 미사일을 수십 발 발사해야 하는 드론 군집 대응에 있어 매우 현실적이고 지속 가능한 해결책입니다. 사거리는 단거리에서 중거리 방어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기지 방어, 국경 보안, 도심 방어에 적합합니다. 또한 탄약이 아닌 에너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전력만 공급된다면 지속적으로 발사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안전 기능입니다. 이 시스템은 다층적인 운용 안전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레이저 교전은 매우 정밀하게 통제되며 아군 자산이나 민간 시설에 대한 우발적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엄격한 표적 설정이 적용됩니다.
아군 식별 시스템을 통해 적대 드론만을 정확히 구분하여 공격합니다. 자동 차단 메커니즘은 과출력이나 오작동을 방지하며 안개, 비, 먼지와 같은 환경 조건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출력과 조준을 조절하여 효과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확보합니다. 운용 요원은 보호된 통제실 내부에 위치해 직접적인 위험을 피할 수 있으며 중요한 상황에서는 항상 수동 제어가 가능합니다. 사이버 보안 또한 핵심 요소로 암호화된 네트워크와 강화된 소프트웨어를 통해 해킹이나 무단 접근을 차단하여 현대 전자전 환경에서도 높은 신뢰성을 유지합니다. 이제 이 무기의 독보적인 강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속도입니다. 교전이 거의 즉각적으로 이루어져 드론이 회피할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정밀성으로 대규모 폭발 없이 특정 부품만을 타격해 부수적 피해를 최소화합니다. 세 번째는 발사당 비용으로 기존 미사일 시스템보다 압도적으로 저렴합니다. 네 번째는 군수 효율성으로 탄약 운송이나 재장전이 필요 없어 보급 부담을 크게 줄입니다. 다섯 번째는 확장성으로 단독 운용은 물론 레이더 및 다른 방어 자산과 연동해 다층 방공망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환경적 측면에서 폭발 잔해가 발생하지 않아 인구 밀집 지역에서도 비교적 안전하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이 시스템을 단순한 무기가 아닌 전략적 패러다임 전환으로 만듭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정확한 금액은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방산 전문가들은 전체 수명 주기 비용이 미사일 기반 시스템보다 훨씬 낮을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초기 도입 비용은 첨단 광학 장비, 전력 시스템, 소프트웨어 통합으로 인해 높을 수 있지만 운용 비용은 매우 낮습니다. 이 기술에 투자하는 국가는 단순히 무기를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드론 위협이 계속 증가하는 미래를 대비한 장기적인 지속성과 대비 태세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한국 레이저 안티 드론 시스템은 현대 방위 기술의 중대한 도약을 상징합니다. 빠르고 정밀하며 비용 효율적이고 미래 위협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드론이 점점 저렴하고 접근하기 쉬워질수록 기존 방어 체계는 한계를 드러내지만 지향성 에너지 무기는 이에 대한 현명하고 확장 가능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이 시스템은 기존 방어 수단을 완전히 대체하기보다는 그 능력을 강화하고 공백을 메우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전쟁의 방식이 폭발 중심에서 지능형 에너지 기반 솔루션으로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만약 이 기술이 계속 발전한다면 우리는 미사일이 아닌 빛으로 하늘을 지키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목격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 심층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구독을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이 채널에서 더 많은 미래 기술 리뷰를 기대해 주세요.